어, 어. <laughs> 아마 어, 저뿐만 아니라 우리 베어스 팬들 모두가 오늘은 오늘만큼은 막 이러고 야구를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경기가 좀 있어야죠. 어느 마 진짜 얼마 만에 원사이드한 경기 나옵니까? 이래야 우리도 정신을 좀 챙겨가죠. 좋은 경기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 그리고 상대 선발까지 생각해봤을 때는 우리가 오늘 이렇게 원사이드하게 가는 경기가 정배긴 했습니다. 근데 그걸 항상 미라클하게 아니야 아니야 오늘 경기도 팬 여러분들의 마음을 정말 옹졸하고 가슴 졸이게 만들어버리겠어 라고 보여줬던 야구가 이번 시즌 야구였는데 오늘만큼은 그러지 않았고 상대 선발을 정말 잘 공략해서 우리가 오늘은 좀 편안한 승리를 거뒀고요. 세 번째 시즌 세 번째 위닝 시리즈 확정 확정이죠. 예, 확정보다는 뭐 했죠. 예, 그리고 콜어빈 사 승, 홍민규 첫 세이브 축하합니다. 근데 오늘 이겼는데 콜어빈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왜 이렇게 제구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분명히 제구가 좋은 투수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이럴까? 는 저는 아직도 손의 감각의 문제라고 보거든요. 체인지업이 정말 좋았던 투수인데 그 체인지업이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골을 잘 못 봐요. 계속 빠지니까. 그럼 아직도 감각의 문제다. 그리고 이제 콜어빈 선수는 우리가 느끼기엔 이렇습니다. 자, 콜어빈, 나 두산 팬, 왜 맨날 스트라이크 존에 공을 못 던져? 너 제구가 좋은 투수라며. 근데 왜 맨날 이상하게 던지는 거야? 도대체 너의 정체가 뭐야? 그리고 아우 이걸 어떻게 일선발이라고 이랬는데 경기 끝나고 보면은 뭐 육 이닝 뭐 일 실점 무실점 승리 투수 이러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러니까 이게 어쩔 육, 육 이닝을 해버리니까 이게 미쳐버릴 것 같긴 한데 이게 각 팀의 외국인 일선발들이 지금 너무 좋은 피칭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우리가 더 이렇게 체감을 하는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뭐 피칭 내용은 약간 어, 적당한데 이렇게 느끼지만 결과가 좋으니까 이걸 참 뭐라 할 수도 없고 오늘 스트라이크와 볼의 비율이 육 대 사였거든요. 경기 내려가기 직전까지. 그러니까 이걸 이걸 잘한다고 해야 되나? 이겼잖아 한 잔에. 어 근데 이 이겼잖아 한 잔에가 언제까지 갈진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사사구 다섯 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빨리 좀 안정감을 좀 갖고 왔으면 좋겠는데 그걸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 케이브 선수가 그냥 이 선수는 정말 뭐라 이야기를 해야 할까. 어 사랑해. 요거면 될 것 같아요. 정말로. 아, 예. <laughs> 정말로. 어, 사랑해. 어, 이거 하나면 될 것 같습니다. 시즌 초에 우리가 우려했던 그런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 오늘도 홈런 포함 일곱 경기 연속 멀티 히트. 어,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오명진 선수가 지금 타구 속도도 좋고 하드힛도 나오고, 오명진 선수의 지금 아직까지도 일 군에서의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많은 팬분들이 채팅창에서 이야기하는 명진 침범존 수비 때 어, 그 일 루 쪽에 양석환 선수에게 맡겨줘도 되는 수비 위치를 본인이 어, 욕심을, 욕심보다는 책임감이겠죠. 어, 그거 하나 제외하고는 지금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하드힛 계속 만들어주고 있고, 그리고 김재환 선수가 오늘 홈런을 때렸습니다. 이 루타 제외한 hit for the cycle에 도전을 했는데 안타깝게 어, 이 루를 점거했어야 되는데 이 땅을 보내가지고 마지막에 하진 못했지만 김재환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신인가? 아니요. 조중근 코치가 신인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최근에 굉장히 답답했던 타자들이 케이브, 김재환, 오명진 내려갔다 와서 쪽집게 인터넷 일 타 강사가 요것만 고치면 돼 했던 그 하나를 고쳐서 지금 오고 있거든요. 물론 선수가 적응을 하고 그거를 고친 거 온 건 맞지만 어드바이스를 해주는 코치님이 정말 우리 입장에서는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정말 감탄밖에 안 나오는 코칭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 보면은 어, 너무 좋아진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 오늘 경기는 짧습니다. 이런 경기에 좀 길게 이야기를 해야지 라고 이야기를 하는 팬분들이 많지만 짧습니다. 예, 제가 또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왜? 아, 오늘은 솔직하게 얘기해서 뭐 실수한 타자도 있고 뭐 모든 타자들이 잘했고 뭐 수비도 잘했어요. 예, 맞습니다. 김민석 선수가 안타를 못 쳤지만 타구가 나쁘지 않았어요. 맞습니다. 양의지 선수가 일 안타밖에 없었지만 타구질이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좋잖아. 근데 다 좋았는데 음, 하나 걸리는 게 있다면 또 이런 댓글이 나올 거예요 아마. 상대가 키움이니까 내일 롯데 만나봐야 다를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하나 이야기 드리면, 상대 팀들도 다 똑같이 상대 전적 맞춰서 백사십사 경기 합니다. 예, 거기에서 이제 누적 승수를 쌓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느 팀 상대건 승리를 쌓아가는 거는 우리에겐 참 좋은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싶고, 어, 조만간 빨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짧습니다. 그냥 너무 다 오늘은 우리 입장에서는 원사이드하게 완벽했습니다. 아, 홍민규 선수 매번 이야기하지만 또 까먹을 뻔했는데 이게 최고입니다. 루키를 우리가 바라보는 입장에선 수비가 에러가 나도 묵묵하게 나는 나의 공을 던지겠다. 하, 너무나 좋은 마인드. 참 이 선수가 지금 우리가 어쨌든 선발 로테이션을 돌고 있는 선수들이 꽤 많아서, 선발 자원이 꽤 많아서 이 선수가 선발 자원으로 거론이 안 됐을 뿐이지 어, 정말 이번 시즌 대놓고 리빌딩하는 팀이다 였으면은 홍민규 선수 무조건 선발 로테이션 풀로 돌았을 만한 피칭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불펜으로도 참 좋은 피칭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또 오늘 홍민규 선수 피칭을 보면서 느낀 거는 우리가 미래에 정말 좋은 선발 자원 하나를 또 하나 얻어가는 한 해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분 좋은 밤 잘 보내시고 영상 짧게 해서 편집 빨리 해서 빨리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경기 끝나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고로 이 티셔츠 후드티 어, 이쁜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공이 너무 날린다고요. 어쩔 투구수가 너무 많다고요. 어쩔 존 안에 공을 못 넣어요. 어쩔 왜 이렇게 불안하냐고요. 어쩔.